오늘도 레이부터 할게요. 다이브 안녕. 네, 오늘 이렇게 오늘까지 이틀을 걸쳐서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 저희가 벌써 이 기 팬미팅을 이렇게 하게 됐잖아요. 지금 삼 기를 이미 다이브는 모집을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 기 다이브 여러분들과 함께 이틀 동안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다이브도 행복했죠? 네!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다이브랑 뭔가 최근에 월드 투어도 하면서 자주 보게 됐는데 뭔가 다이브랑 뭐라고 해야 되지? 다이브가 있어서 진짜 내가 존재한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저는 원래 아이브를 하기 전에는 평범한 나오이 레이라는 사람이었는데 다이브를 만나게 되어서 아이브 레이라는 사람이 생겼잖아요. 그러고 나서 데뷔했을 때부터 매일 꾸준히 다이브한테 사랑을 받으면서 저 원래 진짜 안, 잘 안 웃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다이브가 레이는 예쁜, 예쁘게 웃는 모습이 진짜 귀엽고 매력있다 이렇게 해줘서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맨날 웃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브 앞에서도 항상 웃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웃고 있을 때마다 다이브도 앞으로도 예쁘다 이렇게 칭찬해주세요. 알겠죠? 네, 다이브가 <laughs> 고마워요. <laughs> 다이브가 항상 어떤 모습이든 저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 주시잖아요. 그게 정말 감사한 일이고 뭔가 내가 되게 아쉬웠다 이렇게 했을 때도 괜찮아, 다음은 더 잘할 거야, 내 지금도 이미 잘하고 있어 이렇게 되게 긍정적인 파워를 항상 주는 다이브에게 항상 고맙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뭔가 가끔 정말 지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뭔가 다이브가 보내준 편지나 메시지나 그런 사소한 뭔가 하나하나를 보면서 정말 힘을 얻- 얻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꾸준한 마음에 대해서도 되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었고 또 이렇게 저희 여섯 명 멤버 다 같이 이렇게 오늘도 행복하게 무대할 수 있었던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냥 <laughs> 다이브랑 멤버들이랑 이렇게 저희만의 공간에서 재밌게 놀 수 있었던 게 너무너무 행복했고 지금 이 풍경들을 눈에 담고 또 저희가 화요일부터 미국 월드 투어로 떠나잖아요. 그래서 그때 만약에 조금 아 조금 한국이 그립다 이렇게 됐을 때 이 풍경들이나 오늘 있었던 일들을 생각나면서 힘을 내볼게요. 다이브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네, 이상 콘순이 레이였습니다. 다이브 고마워요.
네, 다이브 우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어제부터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 봤는데 뭔가 저는 혼자서 있을 때 저희 노래 중에 Shine With Me랑 I Am이랑 그런 곡들을 듣, 듣는데 그런 걸 이제 들을 때마다 생각하는 게 아, 내가 좀 지치고 힘들 때도 있지만 내가 그 곡을 부르는 만큼 그 가사에 정말 몰입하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의 가사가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되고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겠다고 제가 스스로 혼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무대하는 내내 거짓 없이 정말 우리의 곡에 몰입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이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럴 수 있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이브 어땠어요? 괜찮았나요? 고마워요. 저는 정말 다이브가 있기 때문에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되게 그런 힘든 순간도 다이브를 볼 때면 하나도 생각이 나지 않고 아, 다이브를 보기 위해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이러면서 힘이 나는 것 같은데 다이브가 저희의 정말 원동력이 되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다이브 없이 정말 어떻게 살아갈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저희의 소중한 존재니까 다이브만 저희를 소중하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아이브도 다이브를 정말 사랑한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에서 공연으로 팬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많은 다이브랑 이제 온라인 다이브랑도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이제 남은 투어도 저희 정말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제일 중요하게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하는 말인데 저희 가족분들이 <laughs> 보러 왔어요, 팬미팅에.
맞아요.
제가 한 번도 팬 콘서트 때나 콘서트 때나 이제 가족 언급을 한 적은 없는데 오늘 특별히 우리 엄마, 아빠, 오빠, 이모 모든 가족분들한테 너무 잘 키워주고 사랑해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잘 이런 말 못하는 성격인데 아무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사랑으로 더더 가득 채워봐요. 감사합니다.
정말 무대 위에서 외쳐주는 제 이름 원영아라고 외쳐주는 이름이랑 또 저한테 직접 전해주는 말들 중에서 사랑해라는 말이 너무 힘이 되고 와닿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따뜻한 말로 항상 이렇게 저를 힘나게 해주는 우리 다이브한테 오늘 여기는 다이브들만 있는 공간이니까 한 번 더 고맙고 저 역시 항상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팬미팅 처음 잡혔을 때는 되게 까마득하다가도 벌써 오늘 이틀차이자 마지막 날인 게 너무 시간이 빠르다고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이브들이랑 있어서 아마 시간이 더 빠르게 갔던 것 같은데 이 Shine With Me 가사처럼 우리가 함께하는 순간을 모두 다 기억하고 싶고 앞으로도 함께할 날들은 우리 다이브들과 아이브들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저의 편이 되어주고 제가 어디 있든 응원해주고 생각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도 다이브를 항상 생각하고 제 마음에 품고 있을게요. 오늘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
다이브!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여러분. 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진짜 계속 고민했는데, 음, 일단 저는 오늘 이 팬미팅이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작년에 첫 번째 콘서트를 하고 이제 월드 투어도 하고 하면서 사실 한국에서는 이렇게 공연을 할 기회가 많이 없었고 또 당분간은 만날 기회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주어진 저희에게 이틀이 되게 소중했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만큼 되게 좋고 재밌는 팬미팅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멤버들도 그렇고 많은 이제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음, 돌아가실 때 만족하실 만한 <laughs> 공연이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랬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요즘 들어서 어, 우리 다이브 분들이 저희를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마음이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걸 새삼 다시 느끼는 것 같아요. 오늘만 해도 본인들의 시간을 내서 그걸 쓰고 저희를 보러 와주신 거니까 그런 마음 하나하나를 생각하니까 정말 너무 책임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 공연이 있겠지만 매 공연마다 그런 걸 잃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시 다짐을 했답니다, 여러분. 아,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저도 여러분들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한답니다. 음, 고마워. 네, 너무 소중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아, 제가 막 은근 부끄럼도 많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 막 이런 말 다 하고 싶은데 말하고 후회할 때도 많고, 아, 막 속으로 그냥 아, 했다 치고 하는 말들도 많고 한데, 아, 이게 또 내년에는 또 제가 더 많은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뜻이겠어요? 내년에도 저를 봐야 된다는 뜻이에요. 저는 알면 알수록 꽤나 괜찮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오래오래 어, 이 말 또 후회할 것 같아. 하지만 네, 오래오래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브 안녕. 오늘 일, 일요일인데 저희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일요일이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었을 텐데 거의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동안 저희를 보러 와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고 또 너무 저는 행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잊지 못할 꿈 같은 시간 선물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계속 무대하면서 느낀 건데요. 우리 다이브가 여기 공연장을 꽉 채워줬잖아요. 진짜 우리 여기 이 콘서트는 팬미팅이다 보니까 우리 다이브들로만 다 꽉 찬 공연장인데 이 큰 공연장에 우리 다이브만 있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진짜 꿈만 같아요. <laughs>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공연 보고 행복한 추억 가지고 집으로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집에서 비욘드 라이브로 보고 있을 우리 다이브도 잘 보고 있죠? 오늘 저희 공연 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네, 다이브. <laughs> 우선 저희의 오늘 저희 무대에 와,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어, 어제랑 오늘 이렇게 양일 공연을 하면서 어, 저는 너무너무 우선 행복했고 우리 다이브에게 정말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음, 어제 마지막에 이제 공연을 하다가 울음을 터뜨려 버렸는데, 아니 조금 울 뻔했는데 어, <laughs>
이미 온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요. 조금 울, 울, 울컥했는데 그게 약간 이제 다이브를 떠나보낸다는 아쉬움도 있었고 뭔가 오늘 어제 했던 무대에 대한 아쉬움도 개인적으로 남아있던 것 같아서 아 내일도 있으니까 내일 좀 더 잘해야겠다 하고 오늘 정말 열심히 하려고 어제부터 뭔가 다짐도 하고 오늘도 다짐도 아침부터 다짐하고 이렇게 해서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진심이 담긴 무대를 우리 다- 다이브한테 전해졌으리라 믿고 우리 다이브가 정말 오늘 후회 없는 저희의 무대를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무대를 진심을 다해서 했으니까 우리 다이브도 뭔가 이 진심이 담긴 무대를 보고 어, 다음 무대도 또 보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팬미팅이 아니더라도 앞으로의 콘서트도 있고 뭔가 다음 팬미팅도 있고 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 그 다음에 저희를 보고 싶도록 하기 위해서 사실 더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는 제 개인적으로 노래에도 춤에도 뭔가 무대에도 욕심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더 성장하고 싶은 욕심도 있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아무튼 우리 다이브가 어, 오늘 하루를 만족, 저희를 보고 만족했다면 저도 오늘 하루 매우 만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하루 만족하면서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음, 앞으로도 저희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에게 항상 고마운 존재는 다이브고요. 다이브에게 소중한 존재도 저희겠지만 저희에게 더 소중한 존재는 우리 다이브라는 거 항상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다이브 사랑해요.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행복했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진짜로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쉽다.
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